네, 어제 오늘 제가 그 지역구에서 아침 인사, 저녁 인사를 드리면서 느꼈던 점이 있습니다. 그 단구동 지역의 뭐 도로에 대한 기반 시설이라든가 공원이라든가 휴식처라든가 이런 것들은 비교적 잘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어제 오늘 계속 그 생각했던 건 뭐냐면 어, 어떤 일을 꼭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, 비가 오더라도 날씨가 좋지 않더라도 어, 폐지를 줍는다든가 아니면 어, 리어카에다가 짐을 싣고 또 가야 된다든가 그 폐지만 하더라도 키로에 130원씩 하던 게 지금은 20원, 30원 준다고 하니 그걸 주어서 고물상에 갖다 주는 분들의 마음이 어떨까를 생각해 봅니다. 거기에 또 그렇게 담아서 가는 걸로 해서 다 받아주는 게 아니라 그걸 또 선별하고 골라서 그렇게 해서 그걸 납품을 해야 된다고 하니 제가 생각하는 건 그렇습니다. 우리가 정말 지역이 사람들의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도록 하려면 지역의 실상을 잘 이해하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정말 이해를 해야 그 사람들을 위한 정책을 만들어내지 않겠습니까? 그 사람들의 아픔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늠해 봐야 그 사람들이 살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. 지역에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당과 어떤 자신의 어떤 그 당의 위세나 이런 걸 믿지 말고 정말 내가 지역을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물어봐야 되고 생각해야 되고 또 그러한 일들을 만들어가는 정책을 계속 만들어가야 되고 상의해야 하고 그런 것들 같이 논의해서 우리가 꼭 필요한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가면 타인의 고통을 좀 덜어주고 더불어 우리의 삶의 질이 훨씬 더 지금보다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방향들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